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차트 분석가 코인선비입니다. 현재 시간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육일 금요일 오후 네 시 오십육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구월달 돈 벌 수 있는 타이밍 딱 두 번을 짚어드릴 건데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시고, 자, 영상 보시기 전에 위에 번호로 숫자 일 문자 남겨주시면 최소 십 퍼센트 익절을 기준으로 단타 코인 최대 세 개씩 매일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 건데, 팔월 씨피아이 지수가 예상치를 상회하며 강력한 조정이 나왔고, 현재는 체크해드린 박스권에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십이일 열리는 에프오엠씨 전까지 차트에 큰 영향을 줄 만한 이벤트가 딱히 없기 때문에 지금 매수 구간일 때 잡아두셨다가 다음 주 이십일일까지 수익을 뽑아내고 현금화 해주시는 게 저희 첫 번째 목표이고, 현금 비중을 늘렸기 때문에 에프오엠씨 이후 폭락이 나온다면 저점 매수의 기회로 총 두 번의 타이밍을 잡아드릴 겁니다. 코인 시장은 이십사 시간 돌아가고 제로섬 게임이기 때문에 누군가는 반드시 손해를 보고 또 누군가는 수익을 챙겨가기 때문에 이왕 하시는 거 손해보시지 말고 위에 번호로 숫자 일 남겨주시거나 자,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해주시면 매일 비트코인 시황과 관련 뉴스 추천 종목 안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표는 구월달 정보방 추천 종목으로, 자, 영상만 보시고 올라간 종목만 보여주는 거 아니냐, 그런 분들을 위해서 나간 종목들 추천 일자와 매수 가격까지 영상마다 오픈을 하고 있고, 이번 기회를 놓치시면 올해 돈 벌 수 있는 타이밍이 또 언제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고민하시다가 이런 종목들 놓치시지 말고 정보방 들어오셔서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자, 이어서 스팀달러 차트를 보시면 이 라인이 유월 달부터 지지를 받던 구간인데 현재도 여기서 잘 버텨주고 있고, 장기 하락 추세선 이탈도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조금씩 모아가시면 박스권 상단까지 짧게 십에서 이십 퍼센트 이렇게 챙겨 나가셔도 되고, 기존의 삼천오백 원 라인에서 백 퍼센트 가까운 급등도 나왔기 때문에 손절 구간을 짧게 잡고 수익은 길게 볼 수 있는 가성비 좋은 타점이다 말씀을 드립니다. 차트를 크게 보시면 스팀달러도 슈팅이 굉장히 자주 나오는 종목이기 때문에 체크를 해두시고 영상 참고하셔서 매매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코인 시장은 이십사 시간 돌아가고 있고 진입가 대비 어디서 매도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위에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해주시면 시장 흐름에 맞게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 손절 라인까지 잡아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구월 십육일 오늘 오후에 유럽 지수 발표가 많기 때문에 단기 변동성에 주의를 해주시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이십이일 열리는 에프오엠씨 연설 전까지는 현재 체크해드린 박스권에서 횡보할 확률이 높고 발표 이후에 안도 랠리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백에서 이백 퍼센트 급등이 나올 종목들 모아가시면서 남들은 겨우 원금 회복이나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챙겨나갈 때 우리는 돈 복사해서 남부럽지 않게 인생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